구미시는 7월 9일 구미코에서 김장호 구미시장과 구미로봇기업협의회, 연구기관, 대학교, 경제단체 등이 참석한 가운데 AI+ 첨단 로봇 융합도시 구미 비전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선포식에서는 산업통상자원부 우현수 로봇 PD가 로봇 산업 현황 및 발전 방안을 주제로 강연했으며, AI 기술을 활용해 3D 모델링으로 구현된 AI 구미시장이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한 비전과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또 지역 로봇 산업 활성화를 목표로 산학, 연관 업무 협약이 진행됐습니다. 이와 함께 행사장에서는 구미시에서 제작 개발되는 서빙, 방역, 자율주행, 물류 이송, 식음료, 의료 분야의 다양한 로봇과 지능 로봇 대회에서 다년간 수상한 지역대학의 로봇들을 시연하고 전시했습니다.
구미가 50년간의 제조 노하우를 바탕으로 오늘 AI 첨단 로봇 산업도시를 선포를 합니다. 기존에 로봇 관련되는 value chain도 있고 또 부품사도 많이 있기 때문에 구미가 앞으로 로봇 도시로 가는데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우리 구미시에서는 이런 제조 기업들이 더 육성하고 산업이 또 미래 먹거리가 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첨단 로봇 산업은 다양한 분야에서 시장이 발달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크게 성장할 산업 분야이고요. 구미시에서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로봇을 선택하고 지원하기로 결정을 하였기 때문에 구미와 지역 기업에 크게 경제적으로 발전을 이바지할 거고 첨단 로봇 산업 중심으로 발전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구미시는 첨단 로봇 산업 거점 도시 실현을 위해 첨단 로봇 기업 발굴 육성, 투자 유치 활성화, AI 활용, 지능형, 고효율 기술 고도화, 로봇 기술 제어 운영 엔지니어 양성을 통한 로봇 기업 중심 산업 혁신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지역 특화 첨단 로봇 산업을 육성하고 앵커 기업과 부품 제조 기업 중심 전 후방 로봇 산업 직접화, 핵심 부품 고도화로 구미 산단 내 전주기 로봇 제조 value chain을 구축하며 시민 생활 속 AI 로봇 실증과 보급 확대로 시민 체감형 로봇 친화 생태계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